너무 좋은데?
이렇게 있어, 완전.
이거 찍어도 돼? 안 되지. 아, 그래?
어, 그냥 자유야.
아, 이런 게 있어?
되게 좋아.
음.
좋지. 어, 내가 등모습 찍어줄게.
아니, 언니, 언니, 언니가, 너 언니가 너무 이쁜데?
내가 오늘 인생샷 찍을. 내가 오늘 인생샷 찍을.
언니, 어. 우리 언니가 오늘 스타일이 너무 이쁜데?
아, 그래? 아니, 나 강의.
언니 너무 이쁜데? 어, 어. 근데 언니가 약간 black and white라서 색감이 완전 살아. 어, 진짜.
내 걸로 나는 뷰티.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알았어. 나무도 다 있네, 여기. 아, 언니 이쁘다. <laughs> 귀엽. <laughs> 동양,
이러면 재밌지.
하나, 둘, 셋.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아, 언니 그거 엄청 짧게 밝게 잘 나오네. 아유, 이쁘다. 아, 대박.
여기는 너무 다락방 같이 미술, 미술 그거 같지 않아?
언니, 어. 우와.
작업실?
오.
이거 봐, 너무 잘 어울리지?
너무 이쁘다. 햇빛 언니 여기 너무 햇빛 찌나?
여기. 그치. 밥 먹을 땐 안에서 먹고 잡아서 좀 지금 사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가방도 오래되면 사고. 어, 어떡해. 티비에 나오시는 것 같은데. <laughs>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아, 너무 찰떡인데요? <laughs> 주시는데? 아, 와, 진짜 나 너네 이거 이제 미술관, 그러니까 그 전시관에서 이렇게 먹다니 너무 좋다.
약간 기분이 되게 좋지, 은혜야. 진짜 살아있는.
우리 언니 너무 귀여워. 헬기샷. 어, 헬기샷. 다 이렇게 왜 언니들 이렇게 헬기샷 찍으면 귀엽지?
아, 언니, 언니 비싼 가방, 비싼 가방, 비싼 가방, 비싼 가방. 비싼 얘기 그렇게 다루면 안 돼, 언니.
동영상입니다. 계단 엄청 무서워 보여. 무섭지? 와, 야, 보지 마. 너 조심해. 설명.
비행기도 날아다니고, 비행기도 날아다니고 좋네요. 아, 어, 근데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된 건가요? 자, 마지막 홀입니다. 오! 성공! 축하, 축하. 야, 마지막 집에 갈 때 되니까 너무 잘 쳤어. 야. 잘했어요. 어, 잘했어요. 나이스! <laughs>
어. 오! 오! 멀리 갔는데 잘 갔어, 잘 갔어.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와, 대박. 와, 대나무. 우와, 우와. 되게 예쁘네. <laughs> 좋아. 좋아 보인다. 좋아.
근데 이제 아버지가 만약에 당뇨가 있거나 아니면은 폐암이었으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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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뭐야?
국가를 공격해야 돼서 네.
어, 어, 여기지, 여기, 여기지.
어.
<gasps> 되게 뭔가 숨겨진 맛집 같 평점이 엄청 높던데? 응.
어.
맞아. 봐봐, 우리 언니 뒷모습을 한번 찍어서.
응.
아, 여기 계단 너무 귀엽다. <laughs> 커피 이름 다 써있어. 아, 근데 다리 진짜 얇다. 어. 응. 오, 귀여워. 그림 너무 귀여워.
프렌치 토스트를 먹을까 아니면 팬케이크를 먹을까?
다 좋네. 하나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까? 그림이 너무 귀엽다.
음, 음료를 뭘 먹을까?
<laughs> 비엔나. 응, 그래, 그래.
아, 그게 맛있다고 하더라.
따뜻한 거.
모히또.
뭐가 맛있다. 모히또? 모히또?
어, 모히또가 너무 맛있다네.
아, 진짜? 모히또가 있어. 뭐야, 이게? 어, 대박이다.
사람들 다 모르는데 봐.
창녕 돼지국밥?
어, 이거는 좀 그런 것 같긴 한데.
어, 아, 이거 되게 잘 해놨네.
다 모르는 곳이.
아니, 내가 이번에 그 추릅현이라는 분 유튜브를 되게 즐겨보거든, 요새?
어, 누구, 누구?
추릅현. 부산에 사시는 분이신데, 언니한테 감사, 감사.
어.
음, 뜨끈뜨끈.
이거 착즙된 거라서 아래 위로 잘 섞어 드셔야 되고요.
네.
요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머, 컵 너무 이쁘다, 이거. 어. 그게 바로 그 유명한 모히또인가요?
다 운전할 거니까 괜찮겠죠?
<laughs> 괜찮습니다. 무알콜일걸?
양쪽에 나눠 부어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어, 맛있겠는데? 엄청 푸짐하네. 음, 네.
모히또 잘 섞어 드셔야 돼요. 아, 그래서
안녕 하는 것 같아. 응.
진짜?
맛있겠다.
이래 보고 있는데도 뭐 이래 보고 싶노?
이래 보고 있는데도.
이래 보고 있는데도 뭐 이래 보고 싶노?
보고.
<laughs> 동영 어렸, 어렸을 때,
어. 아, 브런치, 어, 다음에는 어, 이런 거를 먹어볼까? 어, 어, 어.
어렸을 때 선생님 너무 짜고 혜택이 없잖아. 나는 맨날 이거 급여 계좌였는데.
어. 여기 오면은 어, 영화, 영화를 보여주는 건가? 왜 엔타워 가? 어, 많이는 아니지만 가끔 가. 어, 아이고.
아. 어. 우와. 역사박물관이 있어. 와. 응. 헉! 저게 뭐야? 소야? 양이야? 와, 재밌겠다. 와, 여기 들어봐봐. 여기 들고 있어봐봐. 새로 한 머리고.
주인 어? 어, 여기 본화인데?
본 주인. 본 화문인데?
본이 아니라 본화인데?
본화? 신기하다.
뭔지 알지?
몰라.
뭐 말하는지 알지?
누구랑 왔어? <laughs>
사람도 있다.
어. 진짜, 진짜 장사를 하시는 거야? 사진관도 있어. 우와.
어, 옛날 거.
우와. <laughs> 컴퓨터 게임장 뭐야? 와, 대박이다. 우와. 이런 거 붙여놓으면은. 우와. 연탄, 홍보관, <laughs> 막걸리 어떡해.
그냥 뭐 이런.
귀엽다.
저 건너편 이제 경희궁자이야.
저게 경희궁자이야?
어.
건너면 안 돼? 우와. 어디로 가야 돼? 저기, 저기, 저기 어디였던 것 같은데? 어디가 그 칼국수집이야?
칼국수집 찾아줘. 우와. 앉아서 기다리면 될 것 같아.
김치 넣었어요?
어, 나 있어. 먹어, 먹어, 먹어. 여기는 한국인과 외국인과 외국인이 더 많아. 와, 음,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생숙만 아니었어도.
이거 하나는 생숙이고 하나는 오피스텔이야.
아, 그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어, 이렇게 몇 개 하나는 뭐 아파트고 그래.
요번에 오피스텔 분양가가 그때 안 팔렸구나.
떨어져서 이제 대기 몇 번 받고 대기 몇 번 받으면 이제 그 뭐라 그러지?
어.
선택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야.
식당을 갈 수가 있어, 우리가?
나는 갈 수 있었어. 나는 큰애 삼촌.
둘째 외삼촌? 아니다, 큰외삼촌?
원래 하나 한 개만
아. 우와. 아, 동영상이었네?
돌아다닌 좀 기억. 내년에는 꼭 봅시다. 되게 슬프게 마쳤어.
음, 엄청 이쁘네. 어. 이 용이야? 잉어 아니야, 잉어? <laughs> 용이 너무 짧은데.
새우 같아, 잉어.
<laughs> 어, 그래도 입에 여의주도 물고 있어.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와! 와, 저 연꽃 너무 이쁘다. 야. 되게 신기하다. 자기 뭐 먹을 거야?
일단 운전을 내가 할게. 나는 고기소바 하트.
고기소바 핫뜨?
나는 여기서 이거 먹어봤어.
나는 그러면 미역 와리코 소바는 뭐야? 어.
이건 이제 여러 개 나오는 거. 근데 이건 콜드 만드는 거.
네.
세 가지가 미니 사이즈로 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콜드 만드는 거.
아, 그럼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그러면 어, 고민되네.
이 참나 이거 마, 마 알지 마.
어, 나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와리코.
음, 난 그러면은 참나 소바 따뜻한 거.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되게 우와, 주차 주차 되나요?
아, 아 저희 저 다른 데서 밥, 밥 먹은 거랑
카페 너무 이쁘다.
Imagination.
음, 귀엽다. <laughs> 그치. 졸기탱이네. 귀여워. 여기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엄청 귀엽지? 어. 어, 귀여워. 여기 앞에 봐봐봐. <laughs> 야, 여기 너무 귀여운데? 아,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어, 어, 너무 귀여워. 뭐야, 여기? 여기 진짜 짱 덥겠다.
아니야, 이거.
아! 모카 모자?
그 캣페어 가서
어, 완전, 어. 이거 뭐야?
일단 이거는 나 요즘에 쓰는 기미 그거 쓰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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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미?
어, 기미 주근깨.
어. 아, 어, 저번 얘기한 거?
그리고 머리 한 팔십 퍼센트 말리고 얘 바르고 말려.
귀여워. 나 머리, 응. 아, 그래? 이거 머리 에센스 같은 거야?
어, 어, 팩인데 워터팩인데 그거고 이거는 내가 요즘에 쓰는 거야.
어. 완전 귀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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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는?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
어,
나 같은 똥손도 할 수 있는 색조?
그럼
<laughs>
이게 한 빠져?
나의 화장에 많이 충격받았구나. <laughs> 뭐야? 야, 이거 포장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이거 저번에 엄마랑 남대문 데이트 가서 사온 거.
이. 어, 아, 너무 귀엽다.
이건데,
이게 뭐야? 어, 어, 어.
이거는 타월.
모카 타월? 어, 어.
목욕하고, 어. 목욕하고,
걸어다니는 인형이래. 너무 귀여워.
타월.
응.
사이즈가 쓰리 엑스 파운드가 많이 없더라고, 확실히.
어, 잘 됐다. 어. 없어, 없어. 모카 옷이 되게 구하기가 힘들더라.
그래서 귀엽지?
아, 귀여워.
그냥 feminine하게.
야, 색깔 완전 귀여운데? 어머, 어머.
<laughs> 어,
야, 모카 요새 빡빡이 해야 되는데. 잉, 귀여워.
요렇게 하고, 모자, 여기다 귀를 끼워.
어. 이게 모자야? 어.
여기다 귀를 끼워서 얘가 요렇게 쓸 수 있게.
어. 이렇게 해서 이게, 이건 턱에다가 이렇게.
어, 요게 이제 조절이 가능해.
아. 어. 어, 이거 좋다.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음, 이렇게 해가지고. 귀엽지?
어.
나 우리 뚱이 친구가 해갖고 줬는데, 여기 이제 레이스 이렇게 포인트 꽃받이처럼, 어, 여기, 여기 챙 이렇게 되고.
어머, 어머, 어머. 어. 아, 이쁘다. 오늘 집에 가서 바로 씌워봐야겠고. 아, 너무 귀여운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건 치약.
아, 강아지 치아.
어,
댕스타드. 아, 귀여워.
한번 써봐. 귀엽지?
알았어. 고마워. 잉. 이거 선물 보따리야. 잘 쓸게.
어, 여기다가 뭐 다른 끈을 묶던 연결을 하던지,
늘리면 되고. 어. 음. 아, 이거 어떡해.
아니면 고무줄 있잖아.
음, 그게 끝에 연결해서.
바지 고무줄, 어, 그런 거를 끝에 연결해서 써도 된대.
오케이, 오케이. 아, 귀여워.
그치?
야, 이거 대박이다. 이게 뭐야? 어머.
완전 귀엽지?
야, 들어봐. 사진 찍어줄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너무 귀엽지 않냐?
완전 귀여워.
나 쳤는데 이게 딱 나온 거야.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야, 완전 대박인데? 아, 완전 귀여워. 어, 뭐가 뭐야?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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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요게 돼지 같다. 응. 우와! 아, 근데 색감 진짜 예쁘다. 음. 네, 이쁜 척하는 나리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어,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음. 안녕 한번 해주세요, 나리님. <laughs> 귀여워. 개발랄하다잉. <laughs> 원래 보다가 많이 해먹다가 앉아봐.
대표적인 곤충 꿀벌 군락의 정점엔 여왕벌이 있고 여왕벌은 일생을 밸런스와 번식에만.
앉아. <laughs>